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예수님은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입니다. 먼저 공과 보면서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자, 우리가 오늘 말씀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철저하게 약속대로였다는 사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실 약속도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 이유였죠. 자, 말씀 그림 우리 오리고 공과에 붙여가며 다시 한번 들은 말씀을 새겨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을 오려보겠습니다. 자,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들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어요. 태어난 시기, 방법, 장소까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예언을, 약속을 이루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마음대로 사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약속을 이루셨어요. 이런 예수님이시라면 내가 약속대로 다시 오리라 하신 그 말씀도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약속대로 오시고 약속대로 뜻을 이루시고 약속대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이 세상은 한없이 변해갑니다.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수님의 오심과 구원하심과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믿기에 그 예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변하지 않으시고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구원과 완성을 바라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갖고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하는 이유 오늘 말씀 통해서 붙들 수 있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철저히 약속대로 태어나시고 또 약속대로 죽으셨지만 약속대로 반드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예수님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겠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하고 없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리고 말씀은 영원합니다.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그 소망으로 일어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